오야, 쟤 헤드 맞았어. 어? 빨리 도망치네. 야, 그걸 따라가면 어떡해, 마.
아, 위로 뛰어, 위로. 아니, 방벽까지 깔았어. 오케이.
야, 저기 맥크리 물어, 맥크리 물어. 아니, 맥크리 물어. 맥크리 물라고, 맥크리. 그 공만 쫓아다녀. 고양이야, 뭐야, 씨. 야, 한 번 더. 그렇지. 아이, 뭐야.
고양이야 뭐야는 뭐야. <laughs>
아이, 공만 쫓아다녀, <laughs> 원숭이 새끼야.
아우 씨.
됐다. 야, 맥크리 재웠다. 나이스.
나이스. 돼지 잡았다.
<laughs> 도망가냐? <laughs> 리퍼 도망가냐? 화물 밀어봐, 화물 밀어봐, 얘들아. 화물 밀어봐. 야, 리퍼 힐 밴 넣어줄게. 취소, 취소.
아, 나 힐. 100. 조금만 기다려봐. 어, 윈스턴 궁.
아, 씨발, 뭐야. 왜 여기 있어?
야, 이 새끼 존나 헌혈 디바, 이 개새끼. 야, 가자. 궁 있냐? 가자.
어, 뛰었다.
그렇지!
나이스. 가자.
가자!
파티 좋았다. 접대었지, 접대었지.
와, 야, 궁각 내가 대신 봐줄게. 그냥 썰기만 해, 알았어?
오케이.
아, 이 새끼 볼 잘해.
아, 야, 개피, 개피, 개피.
뭐야?
진짜 개피네.
야, 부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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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야, 화물 막히고 있다, 지금.
먹지 마봐. 나이스, 잘 지었다.
이걸 깨운다고? 야, 리퍼 반피.
뭐야, 리퍼 어디 갔어? 반피라며.
루시오 살렸네? 루시오가 죽었구나. 아, 뭐야. 다 죽었구나.
나이스 전.
비행기 안에 맥크리. 힐 밴 못 넣었고.
개피. 내 개피.
궁 쓸 때 되는.
뭐야?
아, 죽었다.
오케이.
나 죽었어, 나 죽었어.
아, 디바 존나 못한다, 이거. 아.
우리 팀엔 아직 내가 필요해.
야, 윈디가 같이 무는데 같이 쳐맞아, 그냥.
와, 반사 잘했다, 그지? 갈고리 두 번 막았어.
아. 야, 루시아 와서 힐 줘.
그냥 공 있으면 줘봐.
잠깐만. 아.
아,
썼냐? 아, 위로 뛰어.
아.
야, 밑으로 뛰면 내가 어떻게 주냐, 그걸.
뭐 있는 줄 알았어.
<laughs> 얘 뭐야, 호그 뭐야.
야,
아, 메이가.
호그 뭐야.
재웠다.
빨리.
아, 윈디, 씨발. 윈디 돌았냐?
나 위로 뛰어, 위로, 위로.
너나 위로 뛰어, 씨.
오케이. 바꿨어, 그래서. 위로 뛰었어.
야, 윈디, 씨야.
개피, 개피, 개피.
딜러 한 번도 못 봐줘.
아, 나 끌렸다.
아, 조졌네.
아, 윈디 좆됐다, 이거.
또, 라인에 라인.
아.
라인 괜찮아, 지금. 애들 뭐 없잖아.
아, 디바가 존나 못해. 아, 이건 또 왜 깨워?
깨우지 마. 아니, 뭐야. 실화야?
아, 진짜 장난해?
알겠다, 이거. 특히 우측키가 다 맞았지? 좌측키가? 아, 뭐야. 좌측키가 왜 안, 판이 안.
위에, 위에, 오른쪽. 반피.
야, 컷. 애쉬 컷.
나이스, 나이스.
야, 재웠다.
살린다고?
돌진해! 아, 좆됐다.
루시우, 필. 좋았다, 좋았다.
됐어, 밀어. 디바야, 가서 2층 먹어. 아, 씨발 새끼.
내가 계속 치유해주게.
이렇다, 나이스.
아, 뭐야.
아, 씨.
내 총알은 표적을 찾아가.
배시.
아나 죽었냐?
아, 호구 개피.
나이스.
난 그리 쉽게 꺾이지 않아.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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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그냥 막아.
아무도 죽지 않는다.
됐다 됐다 됐다. 메르시 없다 저기.
새 것처럼 깔끔하게.
돌려 나왔다.
잡아줘요. 오!
개피.
뭐야? 와, 아나 뭐야? 어떻게 봤지?
메이 잡아. 호그 잡아, 호그 잡아. 잡았다.
완전히 회복시켰다.
오른쪽 솔저한테 가봐.
오른쪽 가자, 오른쪽.
어, 뭐야?
야, 잡았어. 아, 죽었냐?
아, 가만히 있다가. 아, 아나 기다렸는데. 아, 네?
야, 옆을 봐야지. 야, 메이 시프트 없어.
그래, 그래.
메시. 메시. 아나.
아, 좆됐다.
아, 뭐야. 아. 밀었다, 이거. 와, 밀었다, 밀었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라인 잘했다.
잘 바꿨다, 잘 바꿨다. 아주. 아, 뺏겼어.
<laughs> 어, 어.
맞네.
<laughs>
<laughs> 아니, 이게 홍건보다 이게 더라고?